케이티에스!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이렇게 찍고? 오빠 케이티에스! 정현 오빠! 케이티에스 지나가는데? 뭐야, 둘이 뽀뽀해! 둘이 뽀뽀했어! 잘 가라 케이티에스. 뭐야!
아니야?
오빠 화물이야 화물!
야! 야, 빨리 핸드폰! 핸드폰! 핸드폰!
화물 화물! 화물! 화물!
야!
화물!
야, 여기 봐!
화물이 왔어!
여기 봐! 아자!
아 근데 둘 같이 가! 화물 화물! 어 귀여워 화물이. 계속 막. 아, 어 뭐야? 한 개 더 오는데? 뭐야 뭐야?
아, 아, 뭐야, 저거. 세 개만 말 잘한다는 거 아니야?
맞아.
그래, 왜 지고 와?
그러게?
와, 어이가 없어.
완전 어이가 없네?
한 대 돈다.
아니 케이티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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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천이야.
응. 저, 와, 저 뭐지?
저거 뭐니? 철오빠가 저, 저 버튼을 뭐 하는 거야 진짜? 어이.
와봐, 선로 바꾸는 거 보여줄게, 와봐.
어. 오빠들 자꾸 어디 좀 갔다 올게 오빠들. 어? 나?
어, 선로 바꾼다, 이거 와봐.
비켜봐 비켜봐 빨리 비켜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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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
어. 신기하다. 바꿨어.
바꿨어 대박.
신기하지?
케이티에스
케이티에스.
케이티에스 산천. 오 진짜 술로 바꿨어.
신기하지?
케이티에스 갔어 갔어.